아, 눈부셔. 눈부셔. 안녕하십니까, 오마입니다. 어, 눈부셔. 네, 파키스탄 아침입니다. 어, 노만 씨 부부는 늦게 이렇게 복귀해가지고 아직까지 꿈나라에 있습니다. 배가 고파서 라면을 먹을까 합니다. 라면을. 예. 한국에서 가져온 라면. 왕뚜껑. 어제 그 물놀이 후유증으로 지금 목 뒤 척추 라인이 아, 너무 아픕니다. 지금 고개도 안 돌아가고요. 음, 이 작동법은 노만 씨에게 배웠습니다. 예. 어씨, 놀래라. 어, 노만 씨에게 작동법을 배워서 제가 가스레인지를 작동하는 겁니다. 음, 제 집이 아니니까 제가 함부로 만질 수 있는 거, 만질 수가 없어서 미리 어, 허락을 받고 지금 하는 중입니다. 파키스탄에서 먹는 라면은 정말 맛있는 것 같아요. 해외에서 먹는 라면 짱. 너무 안 뜨거워도 되니까 불 꺼야겠다. 확실히 확인하고. 좋대버렸다.
오케이. 가, 가스 냄새 안 나요? 하고 어, 향후 일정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자면, 어, 오늘 날짜는 한 금요일입니다. 그러니까 라이브 하기 전입니다. 음, 금요일이고, 어, 이제 곧 파키스탄의 라마단이 끝이 납니다. 라마단이 끝이 나니까 라마단이 끝나자마자 이드라는 명절이 시작되는데 제가 좀 날을 잘못 맞춰서 온 것 같아요. 라마단이 끝나고 이드가 끝나고 나서 와야 되는데 지금 이 끝에 딱 걸려가지고 약간 이러지도 못하고 저러지도 못하는 그런 상황입니다. 예, 향후 일정 같은 경우에는 샤자드 집을 방문할 예정이고, 훈자, 카라치 이렇게 방문을 하고 인도로 다시 돌아가는 이런 계획을 잡고 있습니다. 어, 파키스탄에 얼마나 머무를지는 저도 확실하게 어, 지금 상황에서는 잘 모르겠습니다. 어떤 변수가 일어날지 모르니까. 처음 보는 사람입니다. 또 무슨 변수가 생기거나 뭔가 다른 상황이 생기면 제가 그때그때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 근데 어제 수영장 갔다 왔는데, 아, 너무 아파가지고, 아, 그냥 아픈 게 아니라 너무 아파, 너무 아파. 라면이 다 됐으려나? 오, 잘 됐다, 잘 됐다, 잘 됐다. 의자가 없네. 덥다. 작년에는 이런 걸 못 챙겨와가지고 되게 먹고 싶었거든요. 근데 한번 해봤다고 이번에 라면까지 챙겨왔습니다.
제가 파키스탄에서 처음 컵라면을 먹는 기념으로 왕뚜껑 삼행시를 한번 지어보겠습니다. 왕, 왕뚜껑을 먹었다. 뚜, 뚜두두, 껑. 음, 껑. 오, 많이 해보신 솜씨인데. 지금 만드는 게 로띠인가요?
로띠 반죽.
로띠 반죽.
네, 이게 통밀가루랑 밀가루랑 반반 섞은 거에 소금 살짝 간하고 그 다음에 조금 부드러워지라고 집에 버터가 있어서 어, 지금 버터를 좀 넣었어요.
음, 음, 음,
예, 원래는 버터를 안 넣기도 해요. 원래는 안 넣고 또 밀가루하고 소금 간만 하고 그리고 그 외에 가끔은 조금씩 오일, 식용유 넣는 데도 있고 다 집, 집마다 조금씩 달라요.
음. 이게 밀가루만. 어, 음, 음. 이거를 일반 가정에서 다 하는 거죠.
예.
예,
그러니까 한국에서 밥을 지을 때 그 밥 짓기 뭐 뭐라 해야 되지?
예,
살 쌀뜨물 이게 받아놓고 뭐 하잖아요.
예, 예, 뜸 들이고 막 그런, 어,
뜸 들이고 예. 그 과정이라고 보시면 돼요.
어, 약간 수제비 느낌인데.
예, 수제비 맞아요. 그거 그 반죽 만드는 거랑 똑같아요.
음, 아, 만드는 것도 이것도 쉽지 않네요. 손이 많이 가네.
예, 로띠가 손이 많이 가요. 그, 다, 다, 다 부시겠다.
<laughs> 제 여자친구하고는 여자친구가 요리를 다 하거든요.
네. 아, 진짜요?
아예 주방을 저는 아예 이제 못, 못 오게 하거든요.
아,
그냥 각자 영역이 딱 정해져 있어.
음,
예. 주방에 관련된 거는 여자친구가 다 하고, 나머지는 이제 제가 다 하고, 주방 빨래는 이제 여자친구가 다 하고.
네. 음, 빨래?
예.
빨래 로마님이 도와주세요.
아니요. 빨래는 여자친구가 다 해요. 예.
음, 빨래랑 주방.
예. 각자의 분, 분업이 돼 있어가지고.
음, 그게 더 좋은 거예요.
예, 그죠.
음, 저 같은 경우에는 음식을 뭐 하느냐에 따라서 달라. 어느 날은 뭐 예를 들어 한국식 음식을 하거나 여자친구가 뭐 그 볶음밥 뭐 이런 걸 먹고 싶다.
예. 예. 예.
그러면 제가 해주죠. 파키스탄 음식이 먹고 싶다?
예.
그러면 그 여자친구가 하죠.
음.
그래서 저희는 좀 많이 싸웁니다.
<laughs>
혼합이 다 안 돼 있어서 많이 다투는데 조금 조금씩 괜찮아지고 있어요.
예. 예. 음.
양파랑 고추 통으로 들어갔고 토마토예요.
음. 음.
양파를 계속 이렇게 해주면 양파가 좀 달아지잖아요.
예.
이게 달콤, 짭짤, 매콤 다 들어가 있어요.
주세요.
뜨거운.
어, 괜찮아요. 저는 간이 딱 맞아요.
딱 맞아요.
예.
야떼 오케이, 빌쿨 오케이. <laughs> 아, 딱 오케이라고 하니까 그럼 그렇지, 내가 만들었으니까.
네. 예. <laughs>
여자친구가 한번 뭐라고 해야 되지? 제가 이렇게 하는 모습을 자기 그 에스엔에스에 한번 올렸나 봐요. 이거는 남편이 해준다고.
예.
근데 오히려 가족들한테 안 좋은,
예. 요, 그럴 수도 있겠다.
남자가 주방에, 예, 너가 할 일을 왜 시키냐고.
예. 음.
그러니까 여자친구 어머님이 여자친구를 혼낸 격이 돼버린 거예요.
음. 음. 오뎅맛 나는데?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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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케밥이에요.
저, 그런 거 똑같은가 보네. 닭꼬리 갈아가지고, 꼬지 이리리리리리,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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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쏙 돼가지고, 음, 음.
에, 그거를 숯불로 구워가지고 떼내고. 예. 다녀오겠습니다.
며칠 갔다 오는 거예요?
팔 일.
팔 일.
네, 그래서 가는데 너무 울랑해요.
음. <laughs> 저도 한 일이 돌고 오면 한 팔 일 정도 되겠다.
그럼 팔 일 뒤에 뵙겠습니다.
네.
다녀오겠습니다.
예, 갔다 오세요. 나중에 팔 일 뒤에 봬요.
네.
예. 아, 노만 씨는 일하러 갔습니다. 어, 남부지방이랑 북쪽지방이랑 이렇게, 이렇게 촬영한다고 이제 갔습니다. 예. 한 팔 일 정도 걸린다니까 저도 한 팔 일 정도 해가지고 샤, 샤자드 집에 갔다가 혼자 갔다가 돌아오면은 노만 씨하고 이렇게 거의 비슷하게 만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어, 샤자드. <laughs> 야, 이거 뭐지 이거? 어, my name is 간장 공장 공장장. 넌 나에게 모욕감을 줬어. 아살라무 알라이쿰. 오호. 아살라무 알라이쿰. 오. <laughs>